오, 한 번에, 한 번에. 이야, 떠더더더더더더 떠더더더더더 캬. 굉장히 친환경적인 게임이네요. 힐링 게임이야, 힐링 게임. 대요리 유튜브. 자, 대요리의 찐게임 똥게임. 자, 오늘 할 게임은 lightyear frontier. 뭐한 게임이냐면 우주행성에서 로봇 타고 다니면서 농작물 관리하고 모험하고 다니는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합니다. 현재 스팀에서 데모 버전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데모 버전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라 정식 출시는 3월 20일인가? 예, 그때 출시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무튼 어떤 게임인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최대 3인큐까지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야, 남자들의 거대 로봇, 이건 못 참지. 그 옛날에 넷플릭스에 러브 데스 앤 로봇이라 여러 이제 단편 애니메이션을 모아둔 시리즈가 있는데, 외계 행성에서 자기들만의 커스텀 로봇 타고 다니면서 괴물들을 무찌르는 농장 애니메이션이 있거든. 약간 그건 비슷한 느낌 나긴 해. 아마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찐게임일지 똥게임일지 직접 한번 해봅시다. 첫 이미지는 나쁘진 않아요. 우선은 한국어 자막이 돼 있어요. 이 부분에서 약간 호감이야. 야, 로봇 봐라 그냥. 그래 이거지. 사나이의 로망을 부르는 거다이 로봇. 싱글 세계 이름 대요리 세계. 저 로봇도 커스텀 할 수 있으면 진짜 10 갓게임이긴 해요. 찐게임 수준이 아니라 찐 10 갓게임이야. <laughs> 자, 지구는 살기 힘든 땅이 되었대요. 그래서 lightyear frontier로 떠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집을 찾아서 떠난다. 끝! Simple is best. 아! 불 시작해버린 거임. 여기는 어디지? 내 아랫도리의 감각이 있어. 휴, 다행이다. 아, 메이크를 찾아라. 메이크가 아까 타고 있던 로봇인가봐요. 저만의 메이크를 찾으라고 하죠. 우선 1인칭이에요. 조작감은 좀 스무스합니다. 돌리는 거라든가 움직이는 거라든가. WASD로 움직인다. 합격. 심지어 시프트도 달리기다. 사람들이 가장 대중성으로 쓰는 조작기를 이 게임도 차용하고 있어요. 호감작 합격. 근데 왜 이렇게 시야가 낮냐? 안쟁이냐 이 친구? 튕겨 나간 거 치고는 에어백 있었나 보지. 야, 근데 여기가 외계행성이야? 지구라 해도 다를 바가 없다 야. 데모치고는 굉장히 스무스해요. 잡기 우클릭. 아, 이렇게 들고. 오, 염동력 발사. 아, 내가 아이템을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메이크에 넣어야 되는 거구나. 저게 내 자동차인 거야. 슛! 어? 아, 잠깐만. 슛! 오, 모아서 한 번에 슛! 야, 그럼 오, 어디가 어디가. <laughs> 물리 엔진 실화냐? 이야, 이야, 이거거든. 어? 나만의 퍼시픽 림이다. 야, 나 옛날에 진짜 퍼시픽 림 재밌게 봤는데. 빠바밤 빠바밤 빰 빰 빰 빰. 나무 벨 때는 이렇게 우클릭으로 해야 되고요. 메이커도 나중에 업그레이드 되겠죠? 그냥 기본적인 주거지. 아, 결국 이 게임의 본질은 여러분 화단이죠? 나만의 농장을 만들어야 돼요. 이 게임의 농장 게임이라는 사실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케이. 안 자면 뭔가 안 좋은 게 있고 그런가? 자러 가기라고 있는데, 자, 들어가면은 수면.
그냥 아침이 되는 거겠죠? 1.
Extra farmer, decorate.
아침이야. 이런 게임은 진짜 친구랑 하면은 재밌어. 이런 게 약간 인싸게임이거든. 친구랑 같이 해야 재밌습니다. 나같이 친구 없는 찐따는 제대로 즐길 수가 없는 거죠. 인싸게임이라 시점에서 마이너스 드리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 혼자서도 재밌게 즐길 수는 있어요. 네, 이게 딱 봐도 몹이겠죠? 죽이면 고기 나오나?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렇게 빨라. 근데 웃기지 않아? 야, 농장 게임인데 배고픔이 없어. 그러면은 왜 농장을 가꾸는 거지? 이게 무슨 데 있는데? 이건 뭘까요? 아, 오, 오, 아, 이게 씨앗 발사기야? 아, 이렇게 바꿔서, 야, 진화했어.
Never cease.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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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뽕, 뽕. <laughs> 오, 야, 저기가 던전인가 보다. 유독성 점액. 아하, 이것들을 치워줘야 되나 보다. 단순히 경량만 하는 게 아니라 숨겨진 어드벤처 컨텐츠도 있어요. 아하, 마우스 휠 클릭하면은 시점이 바뀌네. 이렇게 하면 바뀝니다. 그래서 용수 호스를 얻어야 되고요. 어딘가 떨어져 있을 겁니다. 아, 저게 그건가 보다. 장비들이 떨어져 있는 곳인 거야. 저기 가가지고 이제 장비들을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야생동물에게 줄 맛있는 간식입니다. 5개, 10개 만들죠? 먹이고요. 먹이면은 뭐가 있는 거지? 아무 이익이 없어요. 예, 먹이면은 기분이 좋아져요. 내가 동물들을 먹였다! 기분이가 좋아집니다. <laughs> 자, 그래서 또 업그레이드 해야죠. 예, 용수호스. 오케이, 물대포. 아, 아까 제가 물을 얻었잖아. 이걸로 와, 오. 아, 이렇게 해서 위쪽에 고지 지금 17% 복구됐죠. 저걸 100%까지 복구시켜야 돼요. 아, 이 게임의 목적이 결국에 그거네요. 이 행성을 terraforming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 수 있을 만하게 자원을 보존하면서 복구하고 terraforming 하는 겁니다. 굉장히 친환경적인 게임이네요. 힐링 게임이야, 힐링 게임. 자, 드디어 mech를 만들 수 있어요. 됐다. 드디어 업그레이드 되나? 도킹한 mech 필요. 아, mech를 도킹시켜. 야, 이게 구리다 지금은. <laughs> 야, 업그레이드 맞네. 아, 이 부품들도 이 세계 어딘가에 떨어져 있어요. 그걸 파밍해야 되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씨앗 발사기 최대 9개의 흑더미를 자동 조종할 수 있다. 업그레이드 해. 그래. 자, 이거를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이거를 잘만 쏜다면은 충전해서 오, 한 번에, 한 번에. 이야, 떠더더더더더더 떠더더더더더. 캬. 여기 아까 뭐 있었는데? 아니, 로봇 맞냐? 야, 골판지도 이거보다 튼튼하겠다, 이씨. 약간 이것만 좀 고쳐주면 좋을 듯? 적어도 이게 거주지면은 거주지에 있는 상자 보관한 아예 아이템들이 여기 있는 템을 만들 때 여기서 이제 공유가 돼야 되는데 안 그러고 있어가지고 이게 좀 불편해요. 이 mech 업그레이드만 좀 더 풍부하게 컨텐츠를 만들어주면 좋겠다. 결국에는 이 게임이 남들과 차별화된 점은 이 거대 로봇을 타고 다니면서 여행을 떠나거나 파밍을 하는 거잖아요. 물론 데모 게임인 거 감안해야 됩니다. 나중 가면은 좀 더 컨텐츠가 많아지겠죠?
오, 왔어, 왔어, 왔어. 이야, 드디어 살아있는 사람을 볼 수 있는 건가? 오, 롤라의 농업장비. 여기서 템을 팔 수 있는 거구만. 엔진, 빈티지 팔, 빈티지 다리 세트. 그러네, 농작물이 비싸네. 야, 양배추 68달러야. 아, 농사게임의 본질, 농작물이 비쌈.
Pleasure doing business with you.
아, 이렇게 해서 데모 버전이 끝났어요. 근데 한번 조립은 해봐야지. 빈티지 세트 맞췄죠? 아, 이거를, 아하, 일일이 붙여야 돼, 내가 이거를? <laughs> 아니, <laughs> 자, 붙이고, 그 다음에 파란 쪽 붙이고, <laughs> 초크. 야, 이거 그냥 조립 로봇이야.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게임을 다 즐겨봤죠? 이 농작물을 만드는 우리의 목적, 비싸게 팔 수 있음. 템을 만드는 목적, make를 개발할 수 있음. make를 왜 개발해야 되느냐? 더 좋은 템을 파밍하기 위해서. 이 행동들을 해야 될 목적들 같은 경우에는 좀 잘 설계가 돼 있긴 해요. 물론 데모 게임이라서 많이는 못 해봤지만은, 근데 이제 약간 여러 glitching이라든가 보관함들 공유가 안 된다는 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고치면은 데모 게임들 중에서는 굉장히 잘 만들어진 수작인 것 같습니다. 야, 요즘 데모 게임들 퀄리티 좀 심하긴 한데 이 정도면은 공들여서 잘 만든 느낌이죠. 아무튼 중요한 건 이 mech 컨텐츠인 것 같은데, 이 게임이 앞으로 좀 더 발전되려면은 이 사람들의 흥미를 끌 만한 이 거다이 로봇 mech 시스템을 좀 더 확장시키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아무튼 대요리의 찐게임 똥게임 lightyear frontier. 자, 대요리의 선택은 찐게임입니다. 찐게임. 나중에 출시되면 친구가 있다면 더 재밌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거 3명이서 같이 할 수 있거든요. 전 친구 없어서 혼자 해야 돼요. 아무튼 이 게임은 찐게임으로 파명 났습니다. 짱짱짱. 와, 정말 재밌었습니다. 잘가 룰라. 다음에 출시되면 만나자.
Missing someone.